아,
동굴이다. 아니네.
아니, 님 어디?
몰라. 난 몰라. 나도 나, 내가 어딘지 몰라. 몰라, 난 바보야.
님 원래 바보임.
아니야. 아! 아! 늪지대 동굴 숲이라니. 저 늪지대. 나 늪지대. 헛? 무슨 동굴? 아니, 동굴이라니. 내가 동굴을 찾았어. 동굴 찾아서 말. 좋았어. 이제 여기다가 횃불.
저분 찾으러 갑시다, 여러분들.
못 찾을걸. 찾을 수 있으면 찾아보시오.
내가 찾으면?
소리다. 찾으면 내가 상품을 주겠다.
진짜?
철 전부 주지. 내 거.
진짜?
어.
딴소리 없기?
오케이. 못 찾을. 주변에 있으면 안 돼. 지금 주변에 없죠?
응. 님이 내 이름표 봐보셈.
어?
님이 내 이름표 어디인지 봐보셈.
있어요.
어디야?
없어요.
닦어.
네. 동굴 속에 들어가야지.
거짓말 좀. 나 이미 동굴이었는데.
어, 저기 동굴 있다. 동굴 속에 가자. 아, 또 동굴이 아니야. 아, 나 진짜. 동굴이 없어, 꺼져게. 아, 여기 또 동굴 아니야. 아, 나. 나 왜 이러니? 어, 또 동굴이다.
동굴이 아니야.
아, 또 동굴이 아니야. 아, 나, 씨. 왜 계속 동굴이 나한테는 안 나오는 것인가?
난 잘 나오던데.
어, 저기 동굴이다. 가보겠어. 아! 무조건 성공인가? 아! 성공했다. 뻥이 안 뛰어내렸어. 아, 또. 아, 또 없어.
오케이, 나.
아, 나.
아, 나, 아싸, 나 침대 만들 수 있다. 행.
그 침대 난 안 만들 건데. 히히.
히히. 하면 무슨.
아니다. 나 그냥 철 안 줄래.
왜?
나 님이랑 안 살 거야.
왜?
살고 싶어?
어.
난 동굴 못 찾는데? 난 동굴도 못 찾는 거지라며.
저리가. 저리가.
응.
나는 그런 말을 원하지 않았어.
저기 동굴 아니고. 딱 봐도 저긴 동굴이야. 내 눈은 직감이다. 나에게 촉이 와서 촉.
초코, 초코, 촉?
동굴이다. 무조건 동굴. 내 촉이 있어.
아니다.
만빵? 아니다. 만빵은 너무 심했어.
천빵.
그래가지고 천원하고 빵?
아니? 아니? 너 언제 그랬어? 그러면 아무것도 없지. 안 걸어.
콜!
아무것도 안 걸린다.
난 이 나무 목재 하나를 걸겠다.
그래? 나는 철 한, 나는 가죽 한 개를 걸겠다.
동굴이다. 예나, 여기 동굴이야.
어딘데?
봐봐.
어딘데? 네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줘?
하, 진짜 날 어, 나 갑자기 왜 이렇게 인챈트 레벨이 적어지지? 아, 맞다. 킹, 아, 나가, 아, 나. 이거 몇 번까지 될까?
몰라. 시간에 따라 뭐 다르지. 행. 헤헤행.
모래 하나를 이렇게 막 주르르.
저 문이 어디 있을까? 저승사자 행을 해야겠어, 이제부터. 아, 지금 화로도 없다. 화로를 만들자. 어? 돌을 캔데 왜 석탄이?
님. 와이 십이에 가면 그거 많죠?
몰라.
아, 나 진짜 사람 말이 대놓고 싶네.
님은 대놓고 싶네, 님도.
전 안 씹었어요.
씹었어.
언제?
지금.
신청자분들, 제가 씹은 적이 있나요? 있대요. 아, 나.
아, 지금, 지금 틀까요, 몬스터?
역시, 라테, 아는데요.
왜요?
님만 유리하게 하지 마세요.
저 안 유리함. 저 먹을 거 거의 없어.
전 하나도 없어요.
저, 저는 한 개밖에 없어요.
저보다 많잖아요.
빵은, 빵 만들어.
네? 아, 빵 있구나. 아하.
아, 빵도 없어, 지금.
그럼 털지 맙시다.
아니야, 틀자.
아, 왜요?
이래야지 생존이지.
언제까지 틀게요?
뭐?
언제까지 틀 건데요?
몰라? 지금 틀었어.
어!
갑자기 목소리가 바뀌신?
이럴 수 있어. 지금 이제 저녁이다.
이럴 수 있어.
죽었네요.
님, 근데 그거 알아요?
뭐요?
동굴에 몬스터 와글와글 한다는 거.
네. 알아요. 나왔어요.
아, 저분이 내 철을 못 털게 해야지.
네?
님이 제 철을 못 털게 해야지. 좀비.
이놈의 스켈레톤. 스켈레톤을 제가 없애버리겠어. 스켈레톤 요즘 활 잘 쏘던데. 죽어. 어. 오, 개 아파. 너무 아파. 어, 화살 두 개다. 빨리 활 만들자.
안 돼! 내 활살! 내 활살.
왜 님 화살? 님이 죽었어요? 님이 쫄병이 죽기라도 하셨나?
아, 여기다 침대를 설치할까? 오케이.
빨리 였다. 빨리 였다가 작업대를.
철검 만들고, 철검 만들고,
빨리 작업대를. 작업대를! 어, 이거 뭐지? 아, 민들레.
님똥. 님똥.
땅까.
땅깔.
땅까.
님, 저작권 했음.
땅까.
일단 양댕이도 만들고, 철검도 만들고,
아하, 아하, 어, 활이다. 아, 맞다. 여기에서 철 좀 녹이고 가야지.
그 다음에, 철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여기다가 놓고, 어, 이걸 여기다가 놓으면 끝.
오케이. 철바지 만들고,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생존을 열시, 저, 저희처럼 열심히 하면 잘 살 수 있습니다.
나에겐 아직 이 익지 않은 닭고기가 있다.
나도 다.
누나다. 음,
그 다음에 만들 것은 모자.
일단은 갸빠를 만듭시다. 어, 미안해, 미안. 엄마 타랑 맡았. 엄마 타랑 맡았다고. 모자를 만듭시다.
게이 풀셋.
네네.
아이스.
안 부러워요.
부러, 부러우라고 한 거 아니야.
알아요.
그 다음에 곡괭이 만들.
제가, 제가 님을 저격해드리죠.
해보든가.
레알이죠.
해보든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잠깐만.
배고픔 이제 나네.
어, 나 황금사과 먹, 아, 사과만 있으면, 황, 아, 보라색은 아니면 황금사과 먹을 수 있겠다. 나도 캐야지.
나한테 황금 세 개가 있지.
황금사과도 없으면서. 사과밖에 없으면서 무슨 생각을 들이야.
아, 맞다. 나 사과 없었지?
아까, 아까, 아까 하나 캤잖음.
황금 사과가 없다고. 뭐야.
황금?
근데
쯔쯔쯔.
님 방금 패드립 건?
무슨 쭈쭈쭈 왜 패드립이야?
그냥 해봤어.
왜 이렇게 사과가 안 나오지? 음, 이 위쪽 나무를 캐면 언젠간 나올게요.
안 나올게요.
나오는데 원래?
뭐니? 치. 스켈레톤이 쩔뚝쩔뚝 소리가 난다.
아, 배고파. 아, 이럴 수가. 아, 배고프다. 아하.
에헤, 잘 됐다.
어, 떨어졌어. 어떡. 어.
떨어지면 배고픔 더 더한데 데미지 받으면. 어, 됐다.
어.
쯧.
어. 여기 늪지대네.
기어 똥컨드. 와.
기어스가. 어.
아유, 철이 진짜 너무 짭짤하다.
어떡해. 안 돼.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드릴?
아니요.
없애줘, 몬스터?
아니요. 전 혼자서 살 것입니다.
와, 벌써 사.